シースリーお持ちのお客様どうぞ。
はい.
足元お気をつけください。
はい. 알았어. 자, 놀이동산 왔습니다.
아빠 자유이용권이요.
자유이용권이 어디 있어 여기에?
아빠 일단은 저거
빅3인가 있었는데.
아빠 저는 그 대관람차, 롤러코스터, 회전목마.
야, 대관람은 어른이나 애나 700엔씩이네.
Korean?
응. 에?
Korean?
코리아. 아,韓国.
한국어 유튜버.
네.
어, 유튜버.
네.
유튜버 트리가마.
I study Korean in university.
아. 아?
Korea, 아?
코리아.
Korean. Study.
스터디.
공부?
아.
Study.
아.
I.
공부한다고요, 한국어.
아. 어.
진짜? 진짜?
아, 진짜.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스리お持ちのお客様どうぞ。
はい.
足元お気をつけください。
はい.
扉閉めます。
はい. 아, 탔습니다.
어려. 느낌 뭔가 이상해.
일단 가방을 좀 벗고. 제가 일본 여행을 한 10년 이렇게 다니면서 이게 본격적으로 이렇게 일본 여행을 해보자 한 거는 솔직히 얼마 되진 않았어요. 그냥 일본 하면서 이게 그냥 단편으로 이렇게 올리다가 국내 여행하고 국내 맛집 올리다가 이제 일본 여행을 주로 이제 올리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과연.
일본 여행 다닌 지는 10년이 넘었는데 아직 안 가본 곳도 많고 가볼 곳도 많죠. 예. 가본 곳도 많고. 예. 그러니까 일본은 항상 이리 오면은 관람차라든지 전망대라든지 뭐 요런 것들이 되게 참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야경을 본다든지 요렇게 관람을 이렇게 뭐 전경을 보는 거는 이런 게 참 잘 돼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아, 자, 이 가라토, 여기가 가라토.
가라토. 아이, 가라토.
저희가 이제 못 찍고.
모지고. 호시마 대교.
뭐라고?
호시마 대교.
문대교?
호시마 대교.
다시 생각해봐. 다시 생각해봐. 무슨 대교였지 저게?
호시마 대교.
관문교.
아, 관문교.
그래. 자, 한번, 자, 밖으로 한번 줘볼까? 예?
자, 점점 올라갑니다. 여기가 수족관. 수족관 옆에 또 중축 하나 보네요. 수족관 옆에 또 중축 하나 보네요. 저 물개 나간다, 물개.
어디요?
저 물개 나가네. 수족관에 갔다. 엉, 엉. 자, 지금 배가
어디요? 저희가 타고 온 배.
아까 타고 온 배가 다시 또 모지코로 가고 있습니다.
어이씨, 무섭다. 아이씨, 무섭다. 물개다 저기.
밑에 지금 잘 보이진 않는데.
아빠 저기로 가면 되잖아요.
아, 꼭대기, 꼭대기. 딱 이제 꼭대기다. 이제 딱 이게 딱 이 가운데 나오면 딱 꼭대기다.
딱 여기 꼭대기.
지금 딱 중심, 딱 중심, 딱 꼭대기입니다.
딱 꼭대기.
지금.
<laughs> 잠깐만.
자,
내려가는 게 무섭네.
전부 한 바퀴 쫙 둘러보고. 야, 너무 꼭 잡고 있는 거 아이가? 시모노세키십니다 여기가. 송야, 내려야 된다니까?
네.
장 챙겨 뒤에. 내리자. 아까 그래서 또 바뀌었네. 내려, 내려, 내려. 하이.
어.
니 티켓 아빠 아까 줬어? 줬지?
네. 우리가 볼게요.
티켓 니 300엔, 400엔 잘 보고 타야 돼. 줄 서서 타. 많이 탔다니 지금.
왜요?
몇 번을 탔노?
몰라요.
자, 놀이공원에서 아이와 잠깐 놀고 이제 부산항, 아, 부산항이 아니구나. 시모노세키항으로 가서 미리 티켓팅하고 가방 앞에 좀 세워놓고, 그리고 이제 앞에 이제 잠깐 쇼핑이라기보다는 그 다이소하고 그 신발 하나 사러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찍이 항으로 돌아가서 일단은 티켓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일본도 가는 것 같은, 아닌가?
어딨어요?
야, 딴 데로 안 가겠지? 1번이야? 시모노세키 간다. 타, 타.
맞아요?
타, 타.
네.
타고 보자. 자, 시모노세키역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시모노세키. 바로 벌써 가방 세워놨다. 자, 발권을 하고 이게 참 이게 순번이 매겨지니까 빨리 타서 내 잠자리를 좀 편한 데를 잡아야 되니까 이게 약간의 경쟁 아닌 경쟁이 좀 생기게 됩니다. 이게 어떻게 돼서 이게 룰이 이렇게 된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그렇게 룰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가방 세워놓고 좀 가방 비워놓고 요 앞에 가면 이제 씨몰인가 그렇거든요. 요 가갖고 쇼핑 조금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씨몰입니다. 씨몰. 이건 뭐지? 다이소. 일로 와봐. 이는 뭐고 수고이가 신발들이. 둘러보자. 아, 이렇게 마켓이 안 들고 오지 마.
힘들어서 기대서
아, 이런 데가 생겼네.
자, 씨몰 1층에 오면은 의약품들 tax free가 가능합니다. 근데 금액대가 딴 데보다는 조금 높다는 거 감안하고 사셔야 됩니다.
이거 밑에다가 두고. 아, 아빠 제 소화제.
봐봐. 소화제 있네. 소화제가 지금 16,000원. 한 둘. 그러니까 딴 데 비해서 좀 비싼 편입니다. 세금 포함해서 16,000원 또는 14,080원. 일단 4개가 사집니다. 그래서 일단 4개만 사고 1인당 4개밖에 안 되거든요, 소화제는. 그래서 4개만 일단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요? 저는 안 돼요.
여기서 먹을 거를 사서 배에서 먹을까 자꾸.
사서 배에서 먹어요.
자, 여기 지하에 오면은 자, 도시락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승호? 저녁 먹을 거?
어,
그럼 자, 끝까지 한번 둘러봐봐. 아니야, 한 번은 놓지 말고 둘러보고 먹을 거 사라고. 쭉 한번 둘러봐.
아니네. 있어요?
씨몰 가서 다이소도 들리고 마트도 들리고 약도 사고 이렇게 이제 모든 여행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트에서 또 배에서 이제 돌아가면서 먹을 것들 이렇게 사서 배 3층 올라가면은 또 먹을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저녁을 먹고 그리고 자고 부산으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또 1월 20일 날 또 시모노세키로 와서 나카토시도 여행을 할 겁니다. 그 나카토시 여행도 또 기대해 주시고 또 빨리빨리 또 업로드해서 또 구독자님들한테 일본 여행 정보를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권태기 하루의 권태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